부산 서면거리가 수많은 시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시민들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표결이 여당의 불참으로 자동 폐기된 것에 대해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시민들은 탄핵안 표결에 불참한 부산 지역구 소속 여당 국회의원들의 이름을 호명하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당연히 국회의원들이 저희의 뜻을 대표해서 말해주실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았던 점이 너무 실망스러워서 오늘은 무조건 나와야겠다 생각해서 오늘 처음으로 집회 나오게 됐습니다.
한덕수 총리니 뭐 한동훈 뭐 그 국민의힘 대표니 하는 사람들은 내란에 동조했던 사람들이고 같은 꼬리 물꼬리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들을 몰아내는 것 자체가 오히려 또 하나의 어떤 그런 아젠다가 될 것이고요.
시민사회단체는 탄핵소추안 무산 이후 연속 집회에 돌입했습니다. 부산 시민운동단체 연대는 성명을 내고 질서 있는 퇴진에 대한 권한은 한동훈 대표에게 없다며 이는 국민을 두 번 배신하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신속한 퇴진을 위한 탄핵 절차를 재추진하고 내란죄를 적용해 대통령과 관련 책임자를 즉각 구속 수사하라고 촉구했습니다.